혹시 해커처럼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해보고 싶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오늘 우리는 워게임이라는 아주 안전한 놀이터에서 그 첫걸음을 떼어볼 겁니다. OverTheWire의 Leviathan challenge, 그 첫 번째 관문인 레벨 0을 저와 함께 완벽하게 정복해보시죠.
사실 해킹이라고 하면 뭔가 좀 무섭고 막 복잡할 것 같고 그렇죠? 괜찮아요. 오늘 우리가 해볼 건 실제 해커들이 실력을 갈고 닦는 합법적이고 안전한 훈련, 바로 워게임이니까요.
네, 바로 워게임이라는 겁니다. 특히 OverTheWire라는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이 challenge들은요, 범죄가 아니라 게임처럼 문제를 풀면서 리눅스 시스템과 보안 원리를 배우는 뭐랄까 엄청난 놀이터 같은 곳이에요. 특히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훈련장이죠.
자, 그럼 이제 진짜 첫 번째 미션을 시작해 볼까요? 우리의 목표는 레비아탄이라는 이름의 멀리 떨어진 컴퓨터에 접속하는 거예요. 이걸 하려면 아주 특별한 도구가 하나 필요합니다.
바로 이 한 줄의 명령어 ssh leviathan 0 at leviathan.labs.overthewire.org p 2323. 이게 바로 첫 번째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이게 대체 무슨 뜻인지 바로 하나씩 뜯어보죠. 이게 그냥 보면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씩 뜯어보면 정말 간단해요. 맨 앞에 SSH는 안전하게 원격 접속할게 라는 뜻의 명령어고요. Leviathan 0은 우리의 ID, 그리고 골뱅이 뒤에 있는 긴 주소가 바로 우리가 들어갈 서버 주소입니다. 마지막으로 -p1223은 정문 말고 2223번이라는 특별한 문으로 들어갈게 라고 지정해주는 거예요.
자, 이 명령어를 입력하면 비밀번호를 물어볼 텐데요. 뭐 첫 단계니까 아주 친절하게도 아이디랑 똑같아요. 바로 Leviathan 0입니다. 이걸 입력하면 접속 성공이에요.
좋습니다. 성공이에요. 우리가 드디어 레비아탄 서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죠. 본격적으로 조사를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 일단 주변을 싹 둘러봐야겠죠? 그럴 때 쓰는 명령어가 바로 ls -al입니다. 이건 컴퓨터한테 여기 있는 파일이랑 폴더, 숨겨진 것까지 전부 자세하게 다 보여줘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아요.
여기서 ls는 목록, 리스트를 보여달라는 뜻이고요. -a는 all, 즉 숨겨진 것까지 싹 다 보여달라는 거고 -l은 long, 좀 더 자세한 정보까지 길게 보여달라는 의미예요. ls -al, 이 조합은 정말 자주 쓰니까 꼭 기억해두세요.
자, 명령어를 실행했더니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단서가 보여요. 바로 저기 이름이 점으로 시작하는 .backup이라는 디렉토리 보이세요? 리눅스에서는 이렇게 이름이 점으로 시작하면 숨긴 파일이라는 뜻이거든요. 보통 중요한 파일이거나 아니면 누군가 실수로 남겨둔 흔적일 가능성이 아주 높죠. 바로 우리가 찾던 겁니다.
찾았으면 바로 들어가 봐야죠. Cd라는 명령어를 쓸 건데요. 이건 change directory, 디렉토리를 바꾼다는 말의 줄임말이에요. 말 그대로 cd backup이라고 쳐서 방금 찾은 저 비밀의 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와, 이제 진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이 안에 다음 레벨로 가는 비밀번호가 숨어 있을 겁니다. 점점 흥미진진해지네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ls-al로 안을 살펴볼까요? 그랬더니 bookmarks.html이라는 파일이 딱 하나 있네요. HTML 파일이면 웹페이지 파일인데 아마 웹브라우저 즐겨찾기 파일인가 봐요. 비밀번호는 이 안에 있을 게 확실합니다.
근데 이 파일 내용이 얼마나 길지 모르잖아요. 이 많은 내용 중에서 우리가 찾는 패스워드라는 단어가 들어간 줄만 딱 골라낼 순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리눅스의 진짜 강력함이 여기서 나옵니다. 바로 cat bookmarks.html grep password. 이 명령어 하나면 끝나요. 이게 바로 이번 레벨의 마지막 열쇠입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저 가운데 있는 세로 막대기, 바로 파이프예요. 이건 정말 마법 같은 도구인데 왼쪽 명령어에서 쏟아져 나오는 결과를 그대로 받아서 오른쪽 명령어의 입으로 쏙 넣어주는 그런 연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보세요. cat bookmarks.html만 치면 파일 내용 전체가 화면에 나오겠죠. 그리고 grep password는 들어오는 글자들 중에서 패스워드가 있는 줄만 찾아주는 필터 같은 거예요. 이 둘을 파이프로 딱 연결하니까 cat이 뱉어낸 모든 내용을 grep이 걸러서 우리가 원하는 것만 보여주는 거죠. 기가 막히죠?
자, 결과를 보세요. 다른 복잡한 코드는 다 사라지고 정확하게 패스워드라는 글자가 들어간 한 줄만 남았습니다. 네, 바로 저기에 다음 레벨 Leviathan 1으로 가는 비밀번호가 적혀 있네요.
해냈습니다. 우리가 해냈어요. 다음 레벨 비밀번호는 3QJ 3TGG HDQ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챌린지 완벽하게 클리어하셨어요.
자, 잠시만요. 그냥 "아, 문제 풀었다" 하고 끝내기엔 좀 아쉬워요. 우리가 방금 배운 것들이 얼마나 대단한 기술들인지 한번 되짚어보죠.
정말 짧은 시간이었는데 여러분은 SSH로 다른 컴퓨터에 접속하고 ls-al로 숨겨진 파일을 찾고 cd로 여기저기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cat으로 파일을 열어보고 grep로 원하는 걸 찾아내고 심지어 pipe pi로 이 모든 걸 연결하기까지 했죠. 이게 바로 리눅스를 다루는 핵심 기술들이고 여러분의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늘 배운 이 강력한 힘은요, 시스템을 부수고 남을 괴롭히려고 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 무언가를 만들고 지키고 더 좋게 발전시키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항상 윤리적으로 허락된 공간에서만 사용해야 한다는 거 꼭 약속해 주셔야 해요.
오늘 레벨 0을 깬 건 정말 거대한 세계로 들어가는 첫 문을 연 것과 같아요. 여러분의 진짜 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오늘 이 풀이 과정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그리고 다음 레벨도 저와 함께 도전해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게 바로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 가장 큰 에너지가 되거든요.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